하고 죽었나 보다 아우라. 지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근처 여기 여기 형 여기 여기 여기.
아!
아 그거 못 죽이면 안 되는데.
어이, 쏘면서 들어오네. 어, 여기 뛴다. 아, 여기 붙였어. 서, 서마이트인 것 같아. 아이고, 쟤네 team kill했다. 저거 붙여가지고. Last 여기야. 드론 조정해도 될 것 같은데? Nice. <laughs>
<laughs> 아 너무 재밌어. 아 근데 잘은 했는데 에코의 분탕 때문에 강서를 실패해버렸구나.
그러니까 트위치가 그래도 할 줄 아는 애인데
어.
어딜 막아야 되는지 알고 던지네 다.
야 어떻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음파가 날라오니 트위치야.
그니까. 아, 좀만 늦었으면 설치됐어.
어.
<laughs>
<laughs>
근데 얘가 베테랑이라는 게 느껴지는 게 당황하지 않고 바로 설치하잖아 거기서.
음.
Newbie였으면 당황해가지고 어, 뭐지 이러면서. <laughs>